몇 밀리지? 어씨, 못 무네. 여기를 살을 연장해야겠구만. 물건 받아오는데 공정이 바로 정석대로 가는 제품 아니지. 원래는 항상 홈을 마지막에 태우는 거든. 정석은 항상 홈을 마지막에 태우는 게 이렇게 하고 뭐 내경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홈을 마지막에 태우는 제품인데, 어디 물자리가 있을 경우 내경을 볼 수 있거나 저기 외경 홈폭을 볼 수 있거나 그럴 때 하면 괜찮은데, 저거는 3mm 밖에 안 되잖아. 굳이 목숨 걸고 뭐 할 필요도 없고, 어차피 면치 넣고 하면은 오히려 공간도 없으니까, 그러면 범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전장만 까주고, NC에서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6mm니까 4.5mm, 4.5, 하이 4.5 정도 물고 이쪽 단면 맞춰주고, 그리고 자, 아직 내경 안 했어. 라이브 센터 꽁 해주고, 센터도 한번 해줘야겠네. 라이브 센터 꽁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다 해주고, 얘가 6mm라 가능한 거야. 근데 4.5 물고 하는 거지. 이렇게 해주고, 다시 이제 이쪽 물고 반대쪽 여기 센터 꽁 해주고, 이쪽 이렇게 이렇게 이쪽 해주고, 이제 여기 두 군데 부분 여기 여기 물고 내경 파이널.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네. 이런 거 아싸리 자재를 좀 더 길게 시키는 게 포인트겠다. 귀찮은 제품인데. 자재를 한번 재보겠는데 아마 안 될 거예요. 자재.